하나, 둘, 셋. 오른쪽 딱 주시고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 오른쪽 딱 주시고 네, 화이팅. 자, 우리 제천시 합니다. 화이팅. 네, 제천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저를 모아주신 성금 우리 어려운 분들에게, 제천시 어려우신 분들에게 소중히 한 분 한 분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장님께서 우리 특별히 함께해 주신 모든 제천시민 여러분께 네, 사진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나오세요. 저희 학생들 아마 대표로 나오신 것 같아요. 네, 오세요. 쌤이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아니, 같이 하세요. 그렇습니다. 어느 학교예요? 어느 학교? 어디 학교? 네, 우리 어려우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하세요.
뭐 먹었어?
어려우신 분들 힘내시라고. 힘내세요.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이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초등학교에서 아마 성금을 어, 전교생이 모아서 또 오늘 어, 대표로 나, 가져나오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야, 이럴 때 한번 시장님하고 사진 한번 찍으세요. 네. 언제 기회가 되겠습니까? 네. 특별히 또, 아, 가슴이 또 따스하신 우리 제천 시민들께 선물로 시장님께서 같이 사진을 찍어주십니다. 저 뒤에 또 초등학교 대표 오신 것 같아요. 네. 자, 희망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시군여장 모금을 계속해서 우리 제천 시민들 모시고 함께하겠습니다.
저요? 아, 뭐라고 해야 돼?
어서오세요.
희망나눔 캠페인 나눔으로 제천시가 행복해집니다.
어서오세요. 저리 친구들 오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벌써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오늘 시민단체 모금 함께 하는데, 야, 정말 지금까지 여덟 번의 시간인데 가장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우리 회장님과 네, 시장님 같이 찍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고등학교, 대학교 아마 오늘의 이 시간이 더 추억이 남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괜찮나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신 것 같네요, 그죠? 화산시동학교에서 우리 시장님과 함께 같이 네, 대표로 한번 나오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시간 함께 해주시고요. 네. 손에서 또 성금 봉투를 가져오시는데 정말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벌써 도내 십이 개 시군 중에서 여덟 번째 시간 오늘 제천 시민과 함께 하는데 아까 처음에 와서는 강당이 상당히 추웠어요. 추웠는데 여러분들의 온기 때문에 이 강당이 상당히 네, 따스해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의 참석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작은 정성 모아서 우리 제천시의 어려우신 분들에게 소중히 전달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님 바쁘십니다. <laughs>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야, 또 많은 시민들이 같이 네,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하고 사진 찍으신 건, 찍으시는 거는요, 저희가 아, 모금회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 찍으시고 저희 충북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이북 오도민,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저희 이북 오도민을 대표해서 네, 많은 분들이 또 이 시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우리 제천시 어려우신 분들에게 소중히 한 분 한 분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자, 벌써 진짜 우리 희망 칠십삼 나눔 캠페인이 여덟 번째 시간인데 오늘 가장 많으신 것 같아요. 네. 함께 하신 분들이 오늘 가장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온기로 우리 강당 내에 서늘함을 딱 없애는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희 시장님과 최명현 시장님과 같이 사진 찍기를 원하시는 분들 전부 다 나오십시오. 네. 오늘 특별히 함께 하신 분들께 선물로 어, 시장님께서 사진을 찍어주십니다. 이런 자리가 흔치 않습니다. 네.
네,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또 초등학교 대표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쌤 같이 한번 찍으시고요. 네. 네, 오늘 실장님 진짜 바쁘세요. 바쁘세요. 우리 시민들께 정말 선물로 네, 같이 아, 사진을 찍어주시고 계십니다. 네. 오늘 찍으신 사진은요, 저희 충청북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야, 시장님 인기 좋으십니다. 네. <laughs> 야, 정말 많은 시민들이 함께 하길 원하시고 계시고요. 우리 혹시 사진 안 찍으신 분들은 같이 오셔가지고 우리 시장님과 함께 사진 한 번 찍으시면 또 나중에 큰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희망청 십삼 나눔 캠페인 도내 십이 개 시군 중에서 여덟 번째 시간 아, 제천 시민과 함께하고 있고요. 그동안 여덟 번, 아, 일곱 번 동안 다녀가신 우리 도민들이 오늘 이곳에 다 모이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의 참석에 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소중히 쓰겠습니다. 저를 함께 하신 모든 분께, 여러분께, 아, 시간이 바쁘십니다. 계속해서 우리 시민들이, 네, 잡혀보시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네. 저를 모아주신 성금 우리 어려우신 분들에게, 제천시의 어려우신 분들에게 소중히 전달하겠습니다. 야, 저기 또 중학교 대표신가요? 중학생, 네. 네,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네, 앞으로 오세요. 고등학생인가요? 고등학생. 고등학생 키가 더 큽니다. 야, 키 크다. 고등학생 대표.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야, 각 학교에서 전부 다 오신 것 같아요. 지금 또 초등학교 대표 계속해서 오시는 것 같고. 선생님 앞으로 오십시오. 네.
<laughs> 악수를 안 해봐가지고 얘가. <laughs> 네? 청풍면 우리 대표로 또 시장님 같이 해주시죠. 네. 자, 앞에 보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저희 청풍에서 또 오셔가지고 오늘 성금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대표님 오세요. 여기. 사장님 오세요. 아, 특수학교에서요? 자, 우리 친구들도 상당히 네, 어려, 어려우실 텐데 불구하고 우리 성금을 또 같이 학생들과 함께 교사님들이 전부 다 성금을 모아서 이 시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희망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계속해서 우리 제천 시민들 모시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여기는 시장님이 되게 인기 좋으세요. 정말 많은 시민들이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고 계시는데, 자, 앞에 보시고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희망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오늘 제천 시민과 함께 했는데요. 자, 아까 우리 아, 축제를 또 보내주셨는데 이 자리에 또 함께 해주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네. 저는 내일 모레가 또 대선이고 해서 상당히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 시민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함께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송강호 위원님 모시고 우리 시민들께 드리는 감사 인사 말씀 전하겠습니다.
와, 반가워. 우리 여기 많이 빠진 것 같아. 아, 아니요. 어, 우리 여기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제일 좋아요. 제가 제일
아, 오늘 우리 제천체육관에 예, 밖에 날씨는 아주 추운데 예, 안에 날씨는 사랑의 열기로 가득하기 때문에 아주 훈훈한 온기가 흐릅니다. 이 사회를 이루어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예, 조금 형편이 나신 분들이 어려운 분들을 포용하는 세상이 되는 것이 선진국이라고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제천시야말로 시민 모두가 이 추운 겨울을 어렵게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제천시가 대한민국의 선진국이 되는, 대한민국의 훈기를 돋구는 첨병이 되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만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나눔으로 하나 되는 제천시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를 최병현 시장님께서 여러분께 특별히 네, 함께하신 모든 분께 계속해서 사진, 네, 예쁜 사진 찍어주고 계십니다. 네, 혹시 <laughs> 네, 오세요, 오세요. 네. 시장님, 시장님.
주위를 둘러보아요. 그리고 느껴보아요.
야, 정말 많은 분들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라이언스에서 아마 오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 오세요. 네. 저희 사진 같이 찍으시는 어르신이 누군지 아세요? 몰라요? <laughs> 여기 시장님이세요. 제천 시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자랑하세요. <laughs> 우리 시장님과 함께 사진 찍었습니다. 자, 이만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네, 아유, 계속해서. 야, 정말, 네, 계속해서. 자, 많은 분들이 시장님과 같이 사진을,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야, 벌써 한 여덟 번째 현장 모금 함께 하는데 이렇게 바쁘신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군수님이나 시장님들이 오늘처럼 바쁘신 적은 처음 봤습니다, 진짜. 네. 어디 학원이요? 금강학원. 네. 금장학원. 금장. 네.
여기 좀 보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이요. 하나, 둘, 셋. 아, 끝났습니까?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자, 이번 이천십삼 나눔 캠페인 나눔으로 하나 되는 제천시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세요, 오세요. 네, 오세요. 우리 일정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자, 일반 제십삼 나눔 캠페인 오늘 제천시민과 함께하는데요. 네. 자, 현장모금 같이 하시면서 여러분께 또 예쁜 노래 몇 곡 선사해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충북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네, 홍보대사 홍수락 씨 모시고요. 네, 예쁜 노래 몇 곡 같이 청하겠습니다.
더 좋은 일 많이 하시죠. 바쁘지 않아? 많이 바쁘죠.
자, 우리 홍수락 씨 모십니다. 네.
그래도 내야지.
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어려운 날씨 올겨울 따뜻하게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은 일 하라고 아까 찍어서 가려고 그랬는데 찍는다고 오라고 그래서 우리 이쁜 사무장이나 찍어줘요. 여섯 시.
그래서 우리 여덟 번째 시간 함께하고 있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께, 모든 시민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수고하시는 분이 이걸 안 달았어. 음, 아이고, 참. 일 년 내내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저기 저희가 지금 왜 여기 저기 무슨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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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연합회. 아, 학원연합회. 어, 학원연합회에서.